다육이 놀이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놀이터입니다. 이렇게 아이들, 요 북두각이라는 요 선인장도 꽃이 피려고 이제 빨갛게 나오네요. 우와, 예쁘죠. 구갑용은 요거는 이렇게 누렁잎이 져서 다 이렇게 떨어지는데 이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딱딱하기는 딱딱한데 물을 안 줘도 되는지 알 수가 없고요. 자, 여기 보시면 딸랑이가 키우고 있는 아이들, 또 제가 오랫동안 키웠던 아이들이 여기에 있습니다. 예쁘죠? 이 아이는 어떻게 이렇게 물이 희한하게 물이 들은가요? 상처를 입은 건가요? 아주 헷갈립니다. 상처 입은 것 같기도 하고 물 들은 것 같기도 하고. 자, 오늘 영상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판매 영상이고요. 이렇게 아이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들 준비가 되어 있고요. 또 아이들이 이제 쟁여놓은 아이들이 많아요. 거기서 조금 예쁜 아이들로 이렇게 조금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뭘까요? 8,000원. 이 아이 체리 드랍이고요. 체리 드랍인데 드랍이 올라오나 봅니다. 근데 제 눈에는 드랍은 안 보이는데 이게 드랍인가요? 아니면 뭔가요? 잘 모르겠습니다. 체리 드랍이라고 하면서 8,000원입니다. 이두군생이 체리 드랍 이두군생이 8,000원, 8,000원. 그리고 아이스 핑키라는 아이가 10,000원에 있습니다. 와, 둘, 넷, 여섯, 육두, 육두군생인 듯 합니다. 둘, 넷, 여섯. 지금 보이는 아이만 육두. 네, 육두군생인데 아이스 핑키 10,000원입니다. 두 아이가 있고요. 이 아이도 둘, 넷, 여섯, 일곱. 이 아이는 7두이네요. 7두. 7두고요. 이 아이는 커다란 6두. 10,000원입니다. 아이스 핑키 10,000원. 그리고 요 못노 비슷하게 생긴 하트 이모션이라는 아이가, 요 아이가 7,000원인데요. 3두군생이 예쁘네요. 7,000원인데 예쁩니다. 하엽은 하나 떼고요. 7,000원인데 참 예쁘네요. 얼마 오동통하니 예쁩니다. 하트 이모션입니다. 하트 이모션 7,000원. 그리고 요 아이는 뭔데 이렇게 가격이 꽤 합니다. 킨즈 로즈라는 아이고요. 13,000원입니다. 사두군생이 킨즈 로즈 13,000원. 요거는 얼빵이 4두, 요거는 요쪽은 7, 7두. 가격은 똑같습니다. 두수 많은 거 원하시는 분 요 아이, 두수 작고 큰 거 큼직한 아이 원하시는 분은 요 아이.
킨즈 로즈고요. 13,000원씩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또 참 희한합니다. 금기도 있고 나팔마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금기가 없는 것 같고 여기는 전부 색깔이 참 희한합니다. 나팔마 8,000원에 있습니다. 8,000원. 이 아이도 8,000원. 둘, 넷, 여섯. 요거는 둘, 넷, 여섯, 여덟, 여덟. 요거는 8두. 요건 8두. 요거는 6두. 이렇게 나팔마입니다. 8,000원입니다. 그리고 붉은 노을이라는 아이가 가을 되면 노을이 질까요? <laughs> 지금은 푸릇푸릇한데요. 8,000원입니다. 붉은 노을 8,000원짜리 8,000원에 있고요. 새 아이가 있습니다. 붉은 노을 8,000원에 새 아이. 그리고 이 아이는 뭘까요? 젤리 샤넬, 젤리 샤넬이 8,000원에 있는데요. 이두군생입니다. 이렇게 깨멍, 깨멍, 피멍이 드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제 물이 다 빠지고 있죠. 와, 근데 오렌지빛으로 깨멍도 들고 해서 참 예쁘네요. 이렇게 이 아이는 조금 더 살짝 다져졌으면 좋겠습니다. 젤리 샤넬 8,000원에 있고요. 그리고 까리따스, 아이고 이름도 참, 까리따스라는 아이가 아직도 물은 안 빠지고요. 9,000원에 있습니다. 까리따스입니다. 귀엽네요. 귀엽기는 까리따스 9,000원에 있습니다. 새 아이가 있고요. 이렇게 9,000원에 까리따스, 물이 빨갛게 들은 게 삼두군생이 참 예쁘고 멋집니다. 까리따스. 그리고 핑크 롱기시마, 핑크 롱기시마 이두군생이 8,000원에 있습니다. 롱기시마를 딸랑이가 참 좋아합니다. <laughs> 8,000원 핑크 롱기시마 8,000원에 있습니다. 이 아이는 물이 살짝 빠졌고요. 이 아이는 물이 살짝 들어 있습니다. 8,000원에 있고요. 두 아이가 있고요. 오로라 젤리 8,000원입니다. 오로라 젤리 8,000원에 세 아이가 있습니다. 오로라 젤리인데요. 분지도 하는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4두, 5두, 뭐 4두, 4두 8,000원에 영상만 담으려면 목이 가라앉아서 또 기침을 한번 <laughs> 하고 나서 다시 영상 담고 있습니다. 8,000원입니다. 오로라 젤리고요. 8,000원에 있습니다. 아이고, 앙주를 데려왔네요. 앙주를. <laughs> 앙주 놀이터 아이도 잔뜩 있는데 앙주 7,000원입니다. 앙주 7,000원. 이 아이는 조금 더 다져져야 할 것 같습니다. 삼두군생이 7,000원. 삼두군생이 7,000원. 놀이터가 키우던 창, 그 아이하고는 조금 틀리겠죠. 이 아이는 삐죽삐죽하네요. 놀이터 앙주, 창 앙주는 오동통한데요. 요거 7,000원에 있습니다. 삼두군생이.
그리고 아란타, 아이고 아란타도 또 품어왔군요. 아란타입니다. 아란타가 잘 크고 있는 아란타가 가격이 8,000원입니다. 아란타 가격 8,000원. 이 아이도 잘 크는 것 같아요. 아란타 가격이 8,000원에 두 아이 있습니다. 하나는 가격이 안 붙어 있고요. 하나는 붙어 있네요. 8,000원, 8,000원에 있습니다. 그리고 핑크멜로, 핑크멜로 얼짱 핑크멜로 삼두군생이 10,000원에 있습니다. 핑크멜로입니다. 맞나요? 핑크멜로 맞네요. 삼두군생이 10,000원. 이것도 10,000원, 이것도 10,000원입니다. 핑크멜로 삼두군생이 10,000원에 있고요. 레몬 노즈금, 레몬 노즈금 이렇게 작은 아이가 5,000원에 있습니다. 이두군생이고요. 레몬 노즈금입니다. 레몬 노즈금 5,000원, 5,000원에 두 아이가 있습니다. 곱단이, 아우 이름도 참 귀엽네요. 사두군생이고요. 요거는 3두, 요것도 4두. 이렇게 곱단이라는 아이가 곱게 물이 들어서 있네요. 요거 곧 물이 빠지겠지만 어쨌든 곱단이라고 합니다. 곱단이 4두, 3두 이렇게 된 아이가 7,000원에 있습니다. 곱단이. 와, 색깔이 참 예쁘네요. 여름 지나고 이제 한 두서너 달 있으면 또 가을 되면 와, 세월이 너무 빨리 갑니다. 근데 가을 생각하니까 또 너무 세월이 빨리 가는 것 같아서 조금 그렇습니다. 요거 곱단이 7,000원에 있습니다. 이름이 참 멋집니다. 요 피카츄 둘, 넷, 6두 피카츄 6두 군생이 12,000원에 있습니다. 아우, 요거는 몇 두일까요? <gasps> 6두, 7두. 와, 둘, 넷, 5두. 요거는 5두, 요거는 7두인데요. 피카츄입니다. 피카츄. 입장이 살짝살짝 휘어지면서 이렇게 환엽진 모습이 너무 예쁘네요. 피카츄 12,000원입니다. 그리고 스타제이라는 아이가 7,000원에 있습니다. 삼두군생이 7,000원. 아직 이제는 물든 모습은 별로 없고요. 전부 다 푸릇푸릇합니다. 스타제이 7,000원에 있습니다. 7,000원 두 아이가 있고요. 이렇게 생긴 스타제이가 7,000원. 그리고 요거는 데렌 올리브 합시, 데렌 올리브 합시 2,000원에 있습니다. 3두가 2,000원. 요것도 3두가 2,000원에 있습니다. 데렌 올리버고요. 요거 놀이터가 잘 예쁘게 키웠던 아이고요. 자, 2,000원에 있습니다. 그리고 아레나스 1두가 2,500원에 있습니다. 한두가 2,500원에 있는데요. 벌써 많이 키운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조금 올가을 되면 진짜 예쁘게 물들 아이고요. 그리고 벤바디스 2두군생이 벤바디스 이렇게 2두군생이 2,500원에 있습니다. 예쁘죠? 이렇게 잘 다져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 여기 요거 마블금 3,000원에 있습니다. 마블금 3,000원, 잘 다져지고 있는 마블금이 3,000원이고요. 또 먼노가 요 작은 아이는 3,000원, 요런 거 큰 아이는 5,000원에 있습니다. 요것도 5,000원, 요것도 5,000원, 요것도 5,000원. 지금 밖에서 마구마구 달달구리 하고 있는데요. 와, 이렇게 말랑말랑 합니다. 또 물을 줘야 될까 봐요. 큰일 났네요. 그래서 토요일 날 지금 오늘이 이제 목요일이잖아요. 목요일 영상이고요. 그래서 토요일 날 비가 온다 그래서 놀이터가 물을 안 주고 있는데, 아, 먼저 계속 밖에서 물을 많이 먹었더니 아주 빵덩이가 됐습니다. 빵덩이가 됐는데 또 이렇게 많이 말라 있어요. 5,000원, 요것도 5,000원, 요것도 5,000원, 세 개는 다 5,000원이고요. 요 하나는 3,000원입니다. 그리고 핑크팁스가 요거 오랫동안 키웠던 아이고요. 옥상에서부터 키웠던 아이입니다. 핑크팁스 3,000원에 두 아이가 있습니다. 요것도 3,000원, 요것도 3,000원. 핑크팁스고요. 옥상서부터 잘 놀이터가 키우던 아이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에 목요일 신상 아이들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녁 7시에 뵙겠습니다.
닭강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